민호야, 퇴원 축하해. 2년 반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더라. 이제 퇴원하고도 그래도 계속 운동 열심히 하고 이제 혼자서도 잘 생활해 나가는 민호가 되길 바라면서 축하합니다. 민호 응원한다.
민호야, 퇴원 축하하고 이제 재활의 시작은 병원에 있을 때가 재활이 시작된 게 아니고 진짜 재활은 집에 가서 운동이 더 시작되는 거니까 집에 가서도 나태해지지 말고 항상 운동 열심히 하길 바래. 민호야, 항상 응원하고 항상 사랑해. 화이팅!
민호야, 퇴원 축하해. 우, 박수! <laughs> 2년 반 동안 병원에서 재활 받느라고 고생 많았어. 이제 또 외래로 치료 올 거니까 치료 또 빠지지 말고 열심히 잘 해야 된다. 소홀해지지 말고 가서도 잘 살고. 우리 또 다음 주부터 볼 거니까 민호야. 치료 빠지면 안 돼. 퇴원 축하해. 우!
민호야, 퇴원 축하하고 너가 집으로 간다니까 정말 감회가 새로운데 앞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고 통원 치료할 때 선생님들이랑 열심히 운동하고 앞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기만 바랄게. 퇴원 축하해.
민호 안녕.
안녕.
민호야, 퇴원 축하해.
퇴원 축하해.
2년 동안 고생 많았다. 선생님이랑 처음 만났었는데 이제 퇴원을 한다니. 안녕. 축하해.
축하해.
좀 더 건강해지길 바란다. 안녕.
화이팅!
와, 퇴원 축하해요.
민호 퇴원 축하해. 우리 또 외래에서 보자.
김민호님 퇴원 축하해요. 열심히 하세요. 화이팅!
민호 안녕. 퇴원 축하하고, 물론 외래에서도 열심히 하겠지만 더 열심히 하고, 그리고 쌤도 좀 많이 부족했을 수도 있는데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, 열심히 하자, 민호. 퇴원 축하해.
민호 안녕. 민호야 퇴원 축하해.
민호 퇴원 축하해.